근데 사실 저 하늬가 너무 잘해줘서 그래서 이제 뭐 하늬가 우리랑 쭉 같이 가는 것도 좋은데 음.
네.
좋은데 음. 나는 좀 동생이 좀 바뀌었으면 좋겠어.
음.
음, 바뀌었으면 좋겠어.
음.
음. 우리가 하늬가 생각 이상으로 잘해준 거 아니야.
네.
음. 근데 또 누군가가 와서 그 이상 해줄 수도 있거든.
음.
음. 물론 못할 수도 있어. <clears throat> 못하면 그때 하늬를 불러도
너무 막내한테 너무 매몰차신 거 아니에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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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러니까 나는 어, 음, 음,
아, 그리고 사실 저는 이 프로그램 나온 처음에 취지가 뭐 좋은 취지도 많고 한데
그래도 옥신각신하는 장훈 오빠?
여자 스타들을 계속 볼 수, 보여준다고 해가지고 보여준다고 해가지고 저는 그것 때문에 이 프로를 나온 거예요.
어, 어, 아니 물론 아니 난 그래서 그러니까
여러 여자 스타들을 내 눈으로 직접 보겠다라는 마음으로 나온 거지.
하늬가 너무 잘했어요.
그것도 없으면 내가 여기 뭐하러 나와.
야,
물론 하늬가 너무 잘해주고 내가 볼 때 최고, 최고로, 어, 최고로 잘했던데.
아, 하늬가 자, 잘했어. 아, 너무 잘했지. 나는 이제 방송 보면서 너무 잘했는데. 아, 최고야, 최고. 그러니까 우리가 하늬는 킵해놓고 다른 동생들 자꾸 만나보는 거야. 아, 그러니까 하늬가 너무 잘해서.
아 무섭다 무서워 진짜 이 프로그램이.
그래서 지금 보니까 뭐 너무 좋아요. 이효리 송조 다음으로 뭐 이하늬다.
아니 지금 뭐 실시간 검색어 일 위 하고 난리 났어요.
어.
음, 저번 사박 오일 찍고 나서 형제를 느껴서 뭐 진짜 형제 같다 이렇게 했는데 바로 요번에
아니 형제는 형제고 거긴 남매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럼. 아니, 그리고 또 하늬도 바빠, 걔가.
이게 아, 바빠요.
아 그렇게 아니 걔도 나름대로 꿈이 있고 저,
어, 걔가 바빠. 그리고 있잖아, 내가 보니까 오늘 이 인력가 안 왔단 말이야. 음. 근데 내가 봐봐. 하루를 이렇게 튕긴 걸 보면 나름대로 사이즈가 있는 친구란
음, 굉장히 바쁜, 굉장히 바쁜 핫한,
어, 굉장히
말이야.
핫한 친구죠.
그렇지.
핫한 친구.
그러니까 우리 제작진도 어쩔 수 없이 그래, 알았어. 하루는 오지 마.
음, 어,
너 스케줄 맞춰줄게. 이런 거 보면 내가 봤을 때 나름 괜찮은 친구야.
핫한 사람, 핫한 사람.
굉장히 막내가 누가 올지
보기 위한 어떤 프로그램의 컨셉이었구나.
음, 궁금해.
궁금하기도 하고 기대도 되기도 하고.
근데 하루 안 오니까 기대감이 더 증폭되네.
음, 하루가 길 것 같아.
네.
아,
난,
죄송한데요. 슬레이트 한번 치고 그거 갈고 갈게요.
어.
네.
네.
제가 칠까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예.
자, 고생하셨습니다.
자, 엔딩, 엔딩 샷.
뭐야? 그건 뭐야? 뭐야? 그건 뭐야? 뭐야? 그건 뭐야?
왜 이래? 어? 왜 이래?
어, 왜 이래?
왜 이래?
어, 왜 이래?
이 누구다, 이 누구다, 누구야, 누구야, 누구.
아, 이게 저희구나. 이런 설, 뭐 이런 설정을 해. 이런 설, 뭐 이런 설정을 해. 아, 뭐 이런 설정을 해. 아, 나 진짜.
나 이거 이상한 거에.
뭐야, 이게.
예.
아, 뭐 이런 거래. 아, 아니, 뭐, 뭐
되게 당황한 것 같다.
아니, 얘가 그럼 어제 문자 아니.
이런 아, 나, 아, 짜증난다. 아, 뭐 이런 거래.